오늘 진짜 가볍고 따뜻한 패딩이 있다고 해서 입어보러 왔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함께 가보시죠.
너 지금 어디가?
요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내가 중고 매장 가서 우모복을 샀었잖아, 패딩을.
그치?
근데 엄청 가볍고 가벼운데 따뜻하기까지 한 패딩이 있대. 근데 그게 성수동에 쇼룸이 있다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한번 직접 가서 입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같이 가자고 내가 꼬신 거지.
그럼 지금 이 패딩은 약간 일상생활보다는 좀 등반이나 운동할 때 그때 용인 거야?
맞아. 나는 지금 일상생활에도 입고 있긴 한데 너무 등산용인 게 티가 나서 지금 가는 그 쇼룸에 있는 패딩은 일상생활에서도 좀 패셔너블하게 입을 수 있고 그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응. <laughs> 아,
그래서 구경하러 뭐 가보고 싶어서.
응.
<laughs>
그런 게 좋지. 이것저것 다 여기저기 입을 수 있는 게 좋지.
휘뚜루마뚜루.
어, 휘뚜루마뚜.
근데 따뜻하기까지 해.
그치.
가볍고.
근데 패딩은 진짜 가벼운 게 중요한 게 안 그래도 겨울 옷 많이 입는데 무거운 거 입으면 좀 힘들잖아. 답답하고.
맞아. 그리고 이번, 그리고 암벽 등반할 때는 원래 좀 장비가 많아가지고 가방이 무겁잖아.
맞아. 맞.
그래서 옷이라도 맞아.
중량을 줄여야지.
중량을 줄여야 되는데 이제 따뜻하기까지 하면 진짜 금상첨화인 거지.
어. 그치, 그치.
근데 이번에 빙벽까지 하기로 해가지고 너무너무 걱정되는데 지금 가는데 패딩이 진짜 따뜻하고 가벼운지 확인도 하고 싶고 따뜻하고 가벼웠으면 좋겠어.
응. 어. <laughs>
욕심쟁이지만.
입어볼까요?
에일러론 프로 구백은 원단이 조금 더 가벼운 원단을 사용했다고 볼 수가 있어서 무게가 좀 더 에일러론 구백보다 경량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고 아웃도어 환경에 적합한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퍼는 세 개가 있고요. 좀 넉넉하게 지퍼가 사이즈가 용량 있게 나와서 겨울에 추울 때도 무리 없이 활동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도 지퍼가 하나 더 있어서 예비용으로 넣을 수 있는 무언가를 수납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지퍼여서 뭐 캠핑을 한다든지 저 같은 경우는 암벽 등반을 하면서 belay를 본다든지 할 때도 이 제품이 이제 편하게 하네스라든지 그런 기어를 입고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도 있어서 사이즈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십 데니아라는 게 정말 가는 실이라서 이게 조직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 그런 얇은 실로 조직된 데다가 겉에는 코팅을 해서 발수까지 되는 기능이 있고요. 이제 안까지 전부 같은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따뜻하면서 되게 가벼운 거를 강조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packable pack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 제가 한번 패킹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구백십오 필 파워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이렇게 되게 패커, 패킹을 하기도 정말 좋고, 패킹을 한 후에 꺼냈을 때 복원력도 되게 좋은 게 이 제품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끝! 진짜 간단하죠? 요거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 무게 재는 게 있거든요. 자신감이 없으면 할 수 없는 디스플레이. 영 그램이고 지금 이걸 쟀을 때 삼백이십 그램이에요. 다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타운용 숏패딩이 한 팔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의 절반도 안 되는 무게인 거죠. 근데 너무 가볍고 부드럽고 제가 느끼기에는, 어, 되게 잠깐 입고 있었는데도 따뜻하다는 느낌이, 이 열을 보온한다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왔고, 색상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광택이 도는데 심한 광택이 돌지는 않아서 일상적으로 입고 다니기에도 너무 튀지 않고 돼요. 좀 패셔너블하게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되게 따뜻한 성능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에일러론 구백 울트라라이트 재킷을 입어볼 건데요. 이 제품은 아까랑 같이 십 데니아 나일론 원단으로 되어 있지만 안쪽에는 발열 원단이 덧대어져 있어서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쪽과 바깥쪽 얇게 직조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제품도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요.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지금은 오닉스 블랙 S 사이즈를 입어보겠습니다. S 사이즈는 제가 생각했을 때 S 사이즈가 핏이 입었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모자가 추위를 막을 수 있게 잘 설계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위아래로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앉을 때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네스 같은 장비를 끼우고 있을 때도 입기가 편할 것 같고요. 지퍼는 세 개로 앞쪽에는 핸드폰, 너무 큰 핸드폰 말고 보통 일반 핸드폰에 넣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있고 이 팔 쪽에는 이제 작은 포켓이 있습니다. 아시안 체형에 맞춰져서 S든 M이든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평상시에 추구하는 스타일이 있다면 핏하게 입거나 아니면 넉넉하게 입는 사이즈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웃도어에서 입을 거라서 M 사이즈를 고를 생각이고요. 지금 입은 게 M인데 안에 여러 겹으로 레이어링을 해도 넉넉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에일러론 칠백오십 에코라이트라는 패딩 재킷인데요. 칠백팔십구 필파워로 어, 일상생활이나 가벼운 아웃도어 생활을 하기에 경량 패딩으로 입기에 정말 좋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색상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사파이어 블랙, 인디안 블루, 딥 올리브가 있고요. 제가 입은 색상이 인디안 블루입니다. 약간 이렇게 톤 다운이 된 색상이라서 일상적으로 입기에도 그렇게 막 튀거나 하지 않고 좋은 색상인 것 같고요. 좀 더 차분한 색상을 원하시는 분은 사파이어 블랙이나 딥 올리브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S 사이즈고요. 이것도 약간 품이 넉넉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손등을 이렇게 가리고 좀 품도 약간 넉넉하고 아래까지도 좀 허벅지까지 가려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역시나 보온성을 위해서 이렇게 모자도 되어 있고요. 일상적으로 입기에도 가벼운 운행을 할 때 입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신슐레이트 패딩으로 이전에 사용되던 다운제보다 훨씬 더 가볍고 얇은 소재라서 옷 자체 입었을 때의 느낌도 되게 가볍고 안 입은 느낌이 나요. 간절기에 입기에 좀 적합한 디자인이고 미드 레이어로 입기에도 좋은데 약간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왔어요. 지금 S를 입었는데도 약간 품이 넉넉한 편이고 대신에 좀 스트링을 조이면은 핏은 귀엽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간절기에 입기 좋은 소재인데 이렇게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가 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자분들은 화이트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화이트 컬러가 마음에 들기도 하고요. 만약에 센스 있게 커플룩을 하신다고 하면은 남자분은 블랙을, 여자분은 화이트를 해서 커플룩으로 입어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재킷이고요.
개인적으로 일상적으로 입기에도 아웃도어용으로 입기에도 되게 좋은 제품이고, 이게 내부에서는 땀 배출을 되게 원활하게 하는데 발수 코팅도 되어 있고 물 세탁도 가능해서 관리도 되게 용이한 제품이에요. 휘뚜루마뚜루 입기에도 좋고 되게 패션을 신경 쓸 때도 괜찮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확실히 사이즈가 넉넉하니까 요거는 참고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주머니는 양손 두 개, 그리고 가운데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주머니가 꽤 넉넉해서 핸드폰은 그냥 수월하게 넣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일상용으로 나온 거라서 와이케이케이 지퍼 시스템이 적용되진 않았고요. 그냥 일상용으로, 간절기용으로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패딩들은 아웃도어에 특화되어 있지만 도심형으로 나온 디자인들도 있어서 이 따뜻함과 가벼움이 공존하는 패딩들을 직접 와서 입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장에 보면은 요 패딩들, 이 제품들에 사용된 원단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일러론 구백 프로에 사용된 원단이고요. 토레이 원사를 사용한 십 데니아 나일론입니다. 그 손이 비쳐 보일 정도로 얇은 원단인데 요걸로 패딩을 만든 거죠. 요거는 에일러론 구백에 사용된 하이퍼 드라이브 십 데니아 나일론이고요. 요것도 손이 비쳐 보일 정도로 엄청 얇은 원단입니다. 요 원단에 코팅을 해서 이제 발수가 되도, 되게끔 만들어진 거고요. 요 제품이 에코라이트에 들어간 하이퍼 드라이브 이십 데니아 나일론입니다. 요 제품은 상대적으로 비침이 덜한데요. 대신에 일상적으로 입기에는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소재입니다. 데니아라고 하면 실의 굵기를 얘기하는 건데 요거 보시면 이십 데니아 실이 요 정도예요. 일반적으로 미-, 머리카락이 한 이십 데니아 정도라고 본다면 되게 얇은 머리카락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십 데니아는 이것보다도 얇은 실로 직조를 한다는 거죠. 정말 대단한 기술력이죠. 요거는 에일러론 구백 발열 안감으로 사용된 안감을 전시해 놨습니다.
요거는 플리스에 사용된 소재고요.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쓰리엠 신슐레이트 제이 소재, 아주 가볍고 부드럽다고 했던 신슐레이트 패딩에 사용된 충전재입니다. 만져보시면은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와이케이케이 지퍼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아웃도어 활동에서 아래 위 지퍼를 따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활동성에 되게 신경을 썼고요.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을 유지할 수 있게끔 제작된 겁니다. 어, 저는 사실 가벼운 거는, 가볍고 따뜻한 거는 에일러론 프로 구백이겠지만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발열 안감이 여기 안에 되어 있는 에일러론 구백이 제 마음에는 쏙 듭니다. 실제로 이 패딩들은 어반사이드가 캠핑기어 브랜드인데 혹한기에 텐트 같은 류를 필드 테스트나 촬영을 하러 나갈 때 너무 추워가지고 본인들이 입을 만한 혹한기를 견딜 수 있는 의류를 개발을 직접 뛰어들어서 나온 제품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입어봤는데 느낌도 너무 괜찮았고 혹한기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도 합니다. 다음 주에 혼자 캠핑을 가는데 그때 입어보고 이 진짜 추운 데서 입었을 때 어떤지 에일러론 구백 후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후기도 기대해주세요.